세로로 사음절인 십일 번 문제 드립니다.
부사 문제입니다. 거기에만 머무르지 아니하고를 뜻하는 말로 앞에서 이야기한 사실보다.
김미연 씨, 오 초 드립니다.
나아가서 하겠습니다.
나아가서. 오랜만에 말씀을 하셨어요. 나아가서. 정답입니다. 지금 박수 소리가요, 거의 우승했을 때 박수 소리예요. <laughs> 김미연 씨, 좋습니다.
네.
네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으로 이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김미연 씨가 지금 선생님을 꿈꾸고 계신다고 하던데 시험 준비 여러 번 하셨나 봐요.
네. 이번에 대학원 졸업하고 처음으로 임용고시 준비하고, 임용시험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셨어요?
네.
어떤 과목이요?
<laughs> 부끄럽지만 국어 과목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왜 부끄러워요? <laughs> 시험 끝나고 나서 이력서도 참 많이 넣으셨다고 들었는데요.
네. 사립학교 전교사를 비롯해서 중등학교, 고등학교에 많이 넣었는데 좀 탈, 안타깝게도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.
음. 몇 군데나 넣으셨는데요.
네, 셀 수 없이 네, 많이 넣었으나
셀 수 없이. 어, 너무나 많이 넣어서 이제 셀 수가 없어요. 어, 왜 떨어진 것 같을까요?
네. 아무래도 중등학교, 사립학교 전교사는 국어 한 명 모집하는데 이백 명 이상 지원을 하고 굉장히 경쟁률이 많이 높고 치열하기 때문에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지금도 제가 막 면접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질문을 하면은 면접생처럼 바로바로 이렇게 또박또박 말씀을 하고 계신데 지금 면접 아니에요. 편하게 우리말 겨루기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은데.
KBS.